오늘도 낚시 왔어요. 비가 그쳐가지고 바람 좀 쏘일 겸 물가에 와서 이렇게 앉아있는 게 너무 좋고 마음이 편안해지고, 뭐 꼭 고기를 잡아서 맛이 아니라 그냥 앉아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서 뭐 포인트 좋은 데 와서 혹시 한 마리 잡으면 또 즐거움이 또 곱, 곱하기 되니까. 그리고 여기가 가끔가다 뭐 월척급 이상 간혹 잘 나오기 때문에 그냥 앉아서 분위기 조장하고 있습니다. 앞에 뭐 뜩장에 뭐에 보기 좋죠. 낚시하는 사람들이라면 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올 수 있는 그런 곳. 여기서 월척은 한 열 수 이상 했죠. 한 번 올 때마다 뭐 한 세 수 이상, 많게는 여섯 수. 너무 노지 토종터니까 아주 뭐 너무 좋습니다. 다음에 기회 되면 좀 잡는 모습 해가지고 멋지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